안녕하세요. 양평 이데아 부동산입니다. 양평의 전원주택이라면 이 정도는 누리셔야죠. 탁 트인 파노라마 힐링 남한강이 파란 하늘과 어우러져 눈앞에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아래로는 논의 벼가 무르익어가고 멀리 산자락이 산수화로 펼쳐지는 전원주택의 로망, 바로 그 집입니다. 남한강을 눈에 가득 담은 배산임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이 아름다운 전경에 더해 멋진 외관과 환상적인 view를 더한 현대적 감각의 실내를 자랑하는 고급 전원주택이 오늘 보실 우리 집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 소재로 행복한 쇼핑 즐기는 하남 스타필드가 31km, 서울 잠실역이 43km 거리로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아주 좋습니다. 토지 1065제곱미터 322평, 건축 연면적 197.49제곱미터, 약 60평, 1층이 40여 평, 2층이 20여 평, 2010년 8월 25일 준공입니다. 지목은 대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40%, 용적률 100% 추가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대적 감각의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전실에서부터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이 가득 느껴집니다. 1층 들어서면 우측으로 다이닝룸과 주방이며 좌측으로 거실과 안방 구조입니다. 내부 바닥과 벽면은 독일 빌레로이엔 보흐 대리석으로 마감했습니다. 거실 소파에서 남한강이 그림처럼 가득 펼쳐지는 평생 조망권을 가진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현재는 모 기업 회장님께서 별장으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양면으로 창을 크게 내서 남한강과 숲조망으로 상쾌한 아침을 여는 안방입니다. 정말 평온한 전원생활과 여유로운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보시면 누구나 반할 최고급 전원주택으로 자연 속에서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입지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파우더룸 전실 안쪽으로 욕조가 있는 넓은 안방 욕실입니다. 환기창으로 뽀송뽀송한 컨디션 최상의 욕실입니다. 정말 넓고 여유로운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고급스럽게 단장한 1층 공용욕실입니다. 큰 창으로 환기와 채광이 좋아 컨디션 최고입니다. 계단 아래로는 창고 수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1층 130.89제곱미터 40평입니다. 10여 명 이상 손님도 즐길 수 있는 넓은 다이닝룸입니다. 동선 효율 최상의 디귿자 오픈형 주방입니다. 우리 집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하기에 주방에서도 큰 창을 통해서 마음껏 자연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외부 스크린하우스로 출입 가능한 세탁 다용도실입니다. 완만한 계단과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좋은 2층 오르는 계단입니다. 2층 66.6제곱미터 20평 힐링뷰 거실, 남한강을 가득 품은 방 둘, 욕실, 옥상 스크린하우스 구조입니다. 삼면창으로 더욱 아름다운 남한강과 자연을 만끽하는 2층 룸입니다. 양평의 전원주택이라면 이 정도는 누리셔야죠.
1층보다도 아름다운 파노라마 남한강 view를 영구히 누리는 2층 거실입니다. 정말 평온한 전원생활과 여유로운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보시면 누구나 반할 최고급 전원주택으로 자연 속에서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입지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역시 양면창 가득 자연을 만끽하는 2층 룸입니다. 뒤로는 숲조망, 앞으로는 파노라마 남한강을 올곧이 누리는 아름다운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햇살 가득 들고 환기 잘 되어 뽀송뽀송한 컨디션을 유지 중인 최고의 2층 욕실입니다. 남한강이 그림처럼 가득 펼쳐지는 평생 조망권을 가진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집 최고의 자랑, 아름다운 파노라마 남한강 view를 마음껏 누리는 스크린하우스입니다. 뒤로는 숲조망, 앞으로는 파노라마 남한강을 올곧이 누리는 아름다운 고급 전원주택입니다.